여기 여기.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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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왼쪽.
오케이.
애쉬 제발.
알았어, 알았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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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여기, 여기.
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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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여기 싸줘.
이름 이름 이름.
내려왔다, 대가리 한 대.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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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내려왔어.
간다 나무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레이서! 야, 그 캐공의 두 팀. Push push?
가자.
Push 가자?
야, 가자. 오래 참았다.
자, 가자.
어? 유서월이네?
어,
서핑?
많아서.
I don't have blue.
나 줄게, 내가 줄게.
오른쪽.
내가 줄게.
오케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하나, 왼쪽 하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Follow, follow, follow.
오른쪽 봐.
Jumping!
나 왼쪽 본다.
Keep going, keep going.
왼쪽 와봐.
계속해, 계속 가, 계속 가.
따라와. 일단 안에 clear 안 돼.
얘 나가는 소리 나는데?
여기, 여기, 여기. 4번.
어? 밖에, 밖에, 밖에.
Maybe.
Outside?
아, 위에, 위에, 위에 아니야 이거?
Maybe.
내 대가리 위인 거 같은데?
응?
Up, up.
어, rooftop, rooftop. Maybe?
오케이, 오케이. Follow, follow, follow.
Maybe. Maybe, maybe, maybe. Come on, come on, come on.
Follow, follow, follow. 에, 좀 빠르다.
Come, come, come.
가자, 가자, 가자.
아이고, 아이고. 오, rooftop, rooftop. 뻔하지 새끼야. 안 돼, 이 새끼야.
와, 레시 사플 잘한다. 역시 김래시, 박래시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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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 돼, 이 새끼야. 오, shit.
어, 여기, 여기.
Liar.
4번.
집 왔어? 집? No home? Enemy no home?
하나, 하나, 개피, 개피.
몰라, 몰라. 지금 몰라.
어어 야, 해우소 해우소 해우소.
He's running.
와, 좋대 뻔했다. Orange one
Let's go, let's go.
one orange one green one.
아이고.
그리고
Blue ping.
아, 왼쪽으로 벌려도 돼?
one hit. Hey two hey 양각 양각 양각.
어.
바위 양각 바위 양각.
연막 안에 들어갔을게.
엄마 들어.
응.
2번 하나 4번 하나. 왼쪽 거 벌려도 돼 해안가.
나 해안가 벌려도 되지? 해안가.
아 근데 연막이라서 잡기 힘들까 바로.
알겠어. 아, 해우소 하나 더.
해우수 하나.
해우소 하나라.
Grenade, grenade, careful.
해우소 필! 완전 필 그냥 해우소 뒤에.
아, kill them.
Rock, rock, rock.
죽였어?
왜 이렇게 안 죽어?
죽였어?
아니야, 있어?
많이 때렸는데. 해우소 오른쪽 갈겨봐 그냥.
뭐야, 이 새끼.
뒤에 해우소, 야, 바위 오른쪽 갈겨봐.
뭐야?
들어봐.
바로 투템 났어, 그냥.
바위 가 바위 가 바위 가.
오케이.
들어왔는데? 어, 산다, 산다.
해우소 오른쪽 살려봐. 해우소 push하려고 한다. 빼앗가려고 한다.
2번?
죽여버려.
야, 레토나 탔는데? 3번 집 들어갔다.
그래?
레토나.
오, 뭐야.
Enemy orange 3번인가? 아이씨 뭐야.
어디야? 이놈이랑 싸운 거?
3번.
해우소 그 3번
까불아 이씨. 어디서 이씨. 차승훈도 아니면서 이씨.
구독과 좋아요. 야, 이거 아닌 것 같아. 서클 개 많이 나오네.
여긴가 같은데 2번? 2번인가 보다. Come here come here. Let's go orange.
오렌지, 오렌지,
Fighting!
오.
오렌지.
<coughs>
파이팅!
어어어.
응? 에, one people get in my car.
싸운다. 어, 오렌지 파이팅! Let's go!
으아, 으아, 다시야, 다시야, 너무 느려. 야.
<laughs>
내 위치를.
Right, right.
야, 여기, 여기, 여기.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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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해줘, 해줘.
네.
에이씨, 제발.
따랐어, 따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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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Oh.
바로 두 대 죽여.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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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여기, 여기 쏴줘야 돼.
어디?
여기, 이름, 이름, 이름.
스크스?
1번, 스크스.
오렌지, 예, 예, 오렌지, 스크, 스크.
나 바로 와줄게. 올랐다. 내려왔다, 대가리 한 대.
이번에, 2번, 2번, 2번 머리.
내려왔어.
간다, 나무에.
걔 기절이야?
스크스 잡은 것 같은데, 어. 3등?
맞아, 맞아. 야, 뒤 차, 뒤 차, 2번, 2번.
그리고 거기 개집, 개집.
2번에 차.
네? 아니지?
2번에 차?
아니야, 다 확킬이야, 다 확킬.
끝 아니야.
올라가자, 올라가자.
Last last last.
내 거 확실히 안 떴는데, 근데? 도발 리.
니거 뺏겼어, 니거 뺏겼어, 뺏겼어.
아, 뺏겼어?
나 heal 좀.
차 소리 우측.
Healing, healing.
우측 아래다 쳐보.
들어가, 들어가자. 들어가자.
어어. 블레. 뭐야, 저거.
어, 얘 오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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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렌지.
씨발. 씨발.
아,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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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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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laughs>
Blue two enemy. 와! 뭐야? 나 씨발 가려졌는데. 나 살릴 수 있다? 숫자?
몇시야, 나 이거 못 가는데, 이거? 아이씨.
아, 이렇게 들어오면 돼요. 이렇게, 이거 형.
가볼게, 가볼게.
뭐? 핵 같기도 해.
뭐야. 아니야, 이거. 근데, 애매하다.
아니야? 너 혼자 죽었어?
어, 애매하긴 해. Two stack, let's
나는 살짝
살려.
I'm go
first, let's first.
가려놨는데 안 죽었어.
left.
못 살려, 못 살려, 못 살려.
아니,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왼쪽에 있어, 맞아. 조심해봐. 둘 다 커버.
그니까, 해우소 기준 오른쪽에 있어.
하나 더 있어.
내가 맞아볼게.
2번 나와야 돼, 2번 나와야 돼, 2번. 2번부터 나 보러 갈게.
4번 2, 4번 2 enemy.
근데 이거, 저로 간 거야? 중앙선으로? 3번 애들?
갔어, 갔어, 갔어. 이번에 셋.
북쪽부터 막는다, 나는?
얍.
보고 있어.
어, 야, 두 명 쳐다본다. 여기 3번 쪽.
Oh.
3 guys.
3번 차 탔다. 나가는 거예요.
동쪽으로.
돌아 나갔어, 걔들?
3번 들어가, 3번.
두 명, at car.
멀리 포탑 하나라.
Fuck. You know?
에이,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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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ing, pushing, pushing me.
I'm pushing.
Enemy pushing me. 야, 야, 야.
Here, here.
Orange.
Dacia, one enemy.
멀리.
Enemy, orange.
Yeah.
아, 나한테 안 보이는 것 같아.
돌아. Orange last, orange last.
Smoke, smoke, smoke. KB, smoke KB.
Smoke last.
I'm running.
3, 3, on 3, on 3.
Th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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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ght, light.
3, 3, 3, 3.
보인다.
컷.
3번 막아야 돼.
컷.
Blue, blue, cover blue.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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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first, blue first.
아, I go looting, I go looting.
야, green도 막아야 되네?
Blue.
Green first, green first.
Green부터 막자. Blue 버리자.
Green first? Oh, yeah.
야, green first.
Green two enemy.
Blue house. 경비씨, 오른쪽 밖에. 경비씨 뒤에 있다.
뭐야 이거?
한 명 받으면 될 것 같은데? 각이 좋아가지고.
오른쪽 뛰어나온다. 오른쪽 뛰어나온다.
Headshot, headshot. 여기 headshot.
여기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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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엎드렸다.
4번 하나. Oh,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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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Waypoint.
3번 안 보여?
기다려봐.
Oh, enemy pushing, enemy pushing.
3번?
끝났다 끝났다. 오케이.
Waypoint, waypoint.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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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Green?
끝났어 여기? 끝난 거지?
Yeah, green, green, green.
아 끝났어요. 지금 끝났어.
하나 기절.
Behind 레토나?
아, 데토나. 4번.
Ghillie ghillie ghillie.
Car, car one. One car.
2 2 2 2 enemy.
4번 차, okay? Behind, behind 차.
2 2 2 guys.
아이고 아이고.
He's hiding. 차, knock.
Enemy enemy.
2 more.
야야 뒤 뒤 뒤. 뒤 뒤 뒤 뒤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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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집인가? 뛰어 내려온다 오른쪽으로. 두 대.
있어? 내려왔어?
내려갔어.
뭐야?
기절 기절 기절. Finish!
Finish, finish.
오케이 오케이.
At the tree, here. 여기.
Nice nice. Left enemy left shoot shoot shoot. 소피아 shoot. Blue ping blue ping shoot.
I can't see, I can't see.
Left. 오케이. Blue ping tree.
가, 나. I don't know. 뭘. 이번 쪽인 듯?
Hey 소피아 blue watch out. Blue be careful.
어, 여기, 여기. 4번, 4번.
4번?
Tree?
Yeah, green ping, green ping.
트리 오케이.
Behind tree, behind tree.
컷.
Blue ping. Be careful.
Okay, I know.
오케이.
여기.
아이고 레디.
길 건너 집에 있어?
아 있어 있어 있어. 살리러 갔어.
보인다. 막루디.
Oh, flush, flush. One more, one more 4번.
Enemy orange orange. Orange 라인 revive reviving.
Okay, I'm cover.
그래.
Pushy, pushy, I'm cover.
오케이 left.
차 하나 올라간다.
UAZ UAZ blue ping.
차 하나 위로 올라간다.
길 건너 끝난 거지?
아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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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Smoke smoke.
안 보여. 폭 갈게 이거.
기다려봐.
Oh, 뭐야.
연막 째는 중.
길 건너 필.
두번 소리.
나 이제 위에 본다 피야.
나무 2번 나무.
Hey blue ping blue ping 소피아 cover blue ping.
I know, I know, I know.
2번 나무 했어.
못 봐줘 지금.
괜찮아 괜찮아. 오, 아, 진짜 핵이다 핵이다. 아 이거 말이 안 되는데?
Hey gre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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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P 1.
Okay, I can't see.
Guys. 나 어떻게?
I'm cover blue, okay?
오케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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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ver me cover me.
Oh, 뭐야. I no smoke.
오케이.
Good.
오, 머리 맞았다.
Okay.
예, help me, help me. 에이, blue ping, blue ping. Push, push, please.
누구
Nice.
Flush.
Blue one, blue one more.
I cannot see. I
7월, 7월.
개 이상해, 개 이상해.
cannot see.
Hey.
Maybe 7월. 형 괜찮아. 근데 봐주고 있긴 해. Push하는 거.
I'm help. I'm help. I'm coming. We kill together.
봐주고
Okay.
H1, H1.
HB1, HB1. Push and push.
Push push push.
Push, push, push.
Snake snake snake. Two guys snake. 예.
Nice, nice, nice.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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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Nice.
Nice, nice.
Nice.
2 and
2 and
Blue ping, blue ping.
2, 2 and 2.
2 2 and 2 2 and 2.
Hey, I'm okay, I'm okay. Slowly, slowly.
Oh.
Smoke please, smoke, smoke, smoke.
So so so.
Oh, no smoke, no smoke.
Smoke.
Hey, sniping, sniping.
차 있다, 차도 있다.
I drive car, I drive car, okay? Sniping.
Okay.
I go right.
오, 뭐야?
뭐야가 나오. 죽겠다 이제.
아, 피가 너무 없다, 이거.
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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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좋겠다.
아, 이거 차 하지 말걸. <laughs> 피 개 많이 나네.
What is speaking? 됐다?
오! 오!
Push!
7월, 소피아 7월.
Yeah, I'm cheating.
Hey, 소피.
에이, grenade, grenade. You four grenade? Nice, one more knock.
너!
Wow! 소피아!